정봉주의 정치쇼 일부 뉴스 브리핑. 자, 함께 하실 분 미디어 오늘 정상근 기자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디어 오늘 정상근 기자입니다.
예. 어제, 아, 오늘이, 오늘 미디어 오늘의 제 인터뷰가 이면에 통으로 나갔어요?
아, 네. 저희가 주간으로 신문을 발행하는데 이면에 네, 나갔더라고요.
통으로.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안 되는, 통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개인적으로 사실 저희 부서의 면이 아니어서 전 몰랐습니다.
어,
<laughs> 네?
데스크라면서요. 데스크 안 되면서요, 지금.
아, 그 저희 제가 뭐 국장은 아니고 그냥 저희 이제 팀, 네, 제가 팀장을 하고 있는데,
예. 그분이 연배가 더 높아요, 조현오 기자인가.
네, 저보다 한, 한 오 년에서 십, 칠 년 그 정도 높아요.
예, 연식이 좀 돼 보이시더라고.
네.
글을 잘 쓰더라고요.
네, 잘 쓰시고, 네, 취재도 되게 잘하십니다.
예. 내가 말을 아주 잘했는데 잘 쓰더라고. 원래 제 말을 잘 받았고 이해하는 사람들이 없거든요.
네. 그 앞에 말을, 예, 뒤에 말을 하시려고 앞에 말을 꺼내신 거죠?
그렇죠. 아, 앞에 말은 낚시, 뒤에 말은 물고기.
네, 낚였네요, 제가. <laughs>
근데 미디어 오늘 그렇게 인터뷰 나오면 많이 봐요?
음, 저희 아무래도 뭐 온라인으로에서는 많이들 보시죠.
음, 안 올라왔던데 온라인 아직.
네, 아마 온라인에도 아마 조만간 올라가지 않을까.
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끝났죠, 이제 뉴스 브리핑.
네, <laughs> 감사했습니다. <laughs> 첫 소식 전해드릴까요?
얘기하세요. 예.
네. 그 이명박 정부 당시에 국가정보원이 그 대북공작 특수활동비를 유용을 해서 네, 정치인과 민간인을 불법 사찰했다고 그 민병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주장을 했습니다.
예.
어, 이,
확인, 확인은 된, 건, 된 건가요?
아직 뭐 검찰 그때 당시에 작년에 그 국가정보원 그게 있었잖아요. 그 국가정보원의 적폐청산 티에프, 네, 적폐청산 티에프가 있었는데 거기서 드러났던 내용은 아니에요.
예.
거기서 드러났던 내용은 아니고, 그리고 이 민병, 민병두 의원이 이번에 주장을 했는데 뭐 이거를 앞으로 검찰에서 수사를 해야겠죠. 그래서 아직 뭐 백 퍼센트 확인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네, 일단 민병두 의원이 그 국가정보원 직원의 제보를 받았다면서 어제 이렇게 네, 밝혔습니다.
조금 불안불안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오늘도 인터뷰를 계속 했는데 우리는 제보를 많이 받잖아요.
아, 그래요? 네네.
그 제보는 또 cross checking을 해봐야 되거든.
네. 그렇죠.
음, 뭐 그래도 정확하게 제보를 받은 거겠죠. 그래서 제보할 때 제보한 사람 녹, 녹취를 다 떠나야 되고,
네.
그리고 다시 그 국정원 직원을 통해서, 통해서 cross checking에 들어가 줘야 되는데 그렇게 했겠죠.
네, 아마 그렇게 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일단 뭐 검찰 조사에서 최종 확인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또 그 점을 감안해서 네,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주장, 주장이다. 예.
이 민병두 의원의 주장을 좀 말씀드리면 그 이천구 년에 그 최종흡 전 국정원 삼 차장의 주도로 그 국가정보원의 포청천 티에프라는 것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그 박원순 서울시장, 그리고 최문순 강원도지사, 그 한명숙 전 민주당 대표, 그 박지원 의원, 정연주 전 케이비에스 사장 등 그 야당 정치인과 민간인에 대한 사찰이 계속 이루어졌다라는 주장입니다.
음.
그 박원순 서울시장 사찰 등에 대해서는 이미 뭐 드러난 부분도 있기는 한데, 뭐 여기에 이제 국정원이 대북 공작용으로 써야 하는 예산을 썼다.
음.
핵심 주장은 이 부분인데요. 어, 특히 이 불법 사찰은 최종흡 삼 차장 임명 직후에 시작이 돼서 그 후임인 김남수 삼 차장 시절에도 이어지는 등 이명박 전 대통령 임기가 끝나는 이천십삼 년 초까지 계속됐다고 합니다. 어, 뭐 이 티에프에는 뭐 내사에 세 명, 뭐 사이버 부분에 네 명 이렇게 구체적으로 인원이 언급돼 있기도 하고요. 어, 국정원 내부에서도 뭐 이에 대한 불법성을 지적하면서 반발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뭐 공작은 계속됐다고 네, 민병두 의원은 주장을 했습니다. 어, 주목해야 될 것은 네, 민병두 의원이 얘기를 했던 이 최종흡 전 국정원 삼 차장인데요. 이 최종흡 삼 차장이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측근으로 꼽히, 꼽혀왔던 그런 사람인 거는 맞아요. 그 티케이 출신이고, 네, 안, 그 국가정보원에서, 국가정보원에서 이제 사십 년 정도 근무를 했었죠. 사십 년 근무를 하다가 이천육 년에 노무현 정부 당시에 퇴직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 퇴직을 하고 이천구 년에 엠비가 취임한 이후에 그 화려하게 삼 차장으로 돌아왔었죠. 어, 이 사람이 그렇게 그 고 김대중 대통령을 싫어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디제이 정부 시절에 그 안기부장이었던 이종찬 전 안기부장의 회고록에 따르면 그 와이에스 정부 시절에 안기부가 그 김대중 노벨 평화상 수상 방해 공작을 추진을 했는데 그 중심에 있었던 인물이 바로 이 최종흡, 네, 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측근, 이른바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측근이 삼 차장에 앉자마자 이런 일이 벌어진 걸 보면 이 사실도 이명박 전 대통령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겠느냐.
음.
네, 민병두 의원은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네, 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여야 원내대표와 그 설 전에 회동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 어제 청와대에서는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의 원내 지도부가 오찬 회동을 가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우원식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 회담을 건의를 했고 이에, 이에 대해서 네, 대통령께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어, 문 대통령은 곧 참모들에게 여야 원내대표 회담을 검토해달라 이렇게 주문을 했다고 하고요. 어, 대통령과 여야 대표급 회담은 몇 차례 시도가 됐었는데 그 홍준표 대표가 계속 불참을 해서 네, 이뤄지지는 않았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추진을 하는데 이번에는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뭐 언론에 그 회담 제의가 들어오면 입장을 정리하겠다라면서 뭐 가능성을 열어놨다고는 합니다. 근데 실제 만날지는 아직 좀 미지수고요. 어, 한편 문 대통령은 이날 오찬에서 평창올림픽 성공과 이월 국회 개헌 등 이제 큰일을 앞두고 초당적 협력이 이뤄져야 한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아울러 국민의당에 대해서 어, 국민의당에 대해 안 좋게 보는 건 없다라는 취지로 말했다고 한 오천, 오찬 참석자가 전하기도 했습니다.
예. 원내대표가 이루어지네요, 그러면은.
네네, 원내대표 회담 네, 추진되겠죠.
음, 평창올림픽 전에.
네, 평창올림픽을 앞두고 하자는 건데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계속 뭐 평양올림픽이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네, 실제로 회담이 이뤄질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음. 그런데 이분들은 그 자유한국당은 어, 평창올림픽 지원법을 이천십삼 년에 십일 년에 통과시키지 않았나요?
네. 네, 그랬죠. 뭐 이전 정부에서 뭐 계속적으로 추진했었고 뭐 또 재밌는 건 그때 이천십사 년 아시안 게임 그 치-, 인천에서 치렀었잖아요.
예.
근데 그때 그 여자 축구 대표팀을 새누리당 의원들이 응원하는 장면이 <laughs> 네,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 몇 년도예요?
야, 북한 여자 축구 대표팀을요.
그 몇 년도예요?
그게 이천십사 년도요.
아, 이천십사 년도?
그때 이천십사 년도에 그때 북한의 핵심으로 꼽히던 그 사람들이 방남을 하지 않았었습니까?
예.
갑작스럽게. 그때 이제 김무성 전 대표가, 새누리당 대표가 어, 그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 만난 자리에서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새누리당 의원들이 북한 여자 축구 대표팀을 응원을 해서 뭐 이겼다. <laughs> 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평창올림픽 지원 특별법, 이게 보게 되면 팔십오 조의 남북 단일팀 구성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이천십일 년 자유한국당 전, 전신인 한나라당의 여당일 때예요. 그리고 이 법안엔 평창올림픽을 통해 남북이, 남북이 화해한다 라면 단일팀, 단일팀 구성 합의가 이루어지면 이를 지원할 수 있다는 조항이 되어 있죠.
음.
이게 팔십오 조인데, 그리고 이 법이 처리해 박근혜 당시 비상대책위원장, 자유한국 그 한나라당 비상대책위원장을 필두로 해서 한나라당 의원이 거의 다 찬성했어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김무성 당시 여당 대표였던 김무성 의원이 뭐라 그랬냐면 북한 팀, 북한 팀 유치를 위해 통큰 지원, 지원을 하자.
음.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 이건 통 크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북한에 원하는 대로 선수단과 응원단이 올 수 있도록. 근데 지금은 평양올림픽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 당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예. 그, 이 사람들 그때 이천십일 년 십사 년 주장대로 따, 따르면 평양 평창올림픽도 아니고 그냥 평창, 평양 단독올림픽이에요.
네. 네. 음.
이 사람들 주장에 따르면.
네, 어쨌든 본인들이 이게 법을 발의, <clears throat> 발의를, 뭐 법을 통과시켜 놓고 뭐 전혀 모른 척 하고 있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 때 북한 축구단 응원하면서 뭐라 그랬다고요?
어, 뭐 새누리당 의원들이 북한 그 여자 축구 대표팀을 뭐 열심히 응원했다, 뭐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했다고도 합니다.
음. 예. 이게 뭐죠? 이거는 내로남불도 아니고.
글쎄요, 그
이, 이때 이 정을, 이런 걸 다 잊어먹었나요?
그러게요. 이게 잘 기억이 안 나시는 모양이에요.
어, 기억 상실인가?
네.
이게 왜 그러지?
네.
이분들한테, 이런 분들한테 좀 한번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내가 목이 안 좋아서.
네.
자, 샵 일공삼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오늘 오전 열 시 창원, 울산, 부산 지역에 겨-, 건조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화기 취급할 때요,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 산에서는 성냥이나 담배 같은 인화성 물질 소지하지 마시길, 산불 발견 후 즉시 일일구로 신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거는요, 늘 이런 긴급 상황에 오게 되면 정치쇼에서 알려주고 있으니까 정치쇼를 들으면서 산에 가서 산불이 나나, 근데 꼭 산불이 나나 감시하면서 담배 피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산에서 담배를 피우면 안 되죠. 네.
<laughs> 담배 피우면 안 되죠.
네, 그렇습니다.
예, 떼찌. 아, 얘기하세요, 얼른 계속.
네, 그
제가 누구더러 떼찌 한 줄 아세요?
누구요?
자유한국당이요.
아, 기억을 잘 못하시는.
<laughs>
<laughs> 네, 그렇군요. 다음 소식 전해드리면 그 내년부터 도심 제한 속도가 낮아지고 음주운전 단, 단속 기준도 올라갑니다. 어, 국토교통부는 이십삼 일 어, 도심 제한 속도가 낮아지는 건 내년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내년이 올해요. 음,
음주 단속 기준이 강화되는 거는 아직 시점이 정해지지 않았는데 아마 올해 안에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음,
어, 국토교통부는 이십삼 일 그 행정안전부와 경찰청 등과의 협의를 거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교통사고 사망자를 현재의 절반으로 줄이기 위한 교통안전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어, 우선 도심 제한 속도를 낮추는 것과 관련해서요. 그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낮아진다고 하고요. 어, 또한 주택가나 보호구역 등의 도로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제한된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이미 서울하고 세종시 등에서 시범 운영이 되고 있는데, 어, 교통사고 감소 효과가 실제로 확인됐다고 하고요. 그 음주운전 단속 기준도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 현행 음, 그 운전면허 정지 처분이 어, 영 점 영오 퍼센트인데 이게 보통 성인이 술을 한 두세 잔 마셨을 때 나오는 수치라고 합니다. 근데 이 기준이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낮아지고요. 그 이 경우는 성인이 술 한두 잔을 마셨을 때 나오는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술을 먹으면 아, 운전대를 아예 잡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 택시 운전자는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면 바로 자격을 박탈하는 그 원스트라이크 아웃제가 네, 적용이 됩니다. 그 음주, 그 운전면허 합격 기준도 올라가는데요. 그 현행 일 종 합격 기준은 칠십 점, 이 종 합격 기준은 육십 점인데 이 모두 팔십 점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 교통안전 문항도 사십 개에서 오십 개로 늘리고 그 고령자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그 칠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면허 적성검사 주기를 어, 현행 오 년에서 삼 년으로 단축한다고 합니다. 어, 횡단보도 관련 규정도 강화되는데요. 어, 지금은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건너고 있을 때는 그 운전자가 일시 정지해야 하는데 이것이 보행자가 건너려고 할 때도 일단 정지를 하도록 네, 의무가 부과가 된다고 합니다.
음,
어, 지난 이천십칠 년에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자가 사천 명이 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천 년 이후에 뭐 계속적으로 줄고 있기는 한데, 어, 정부는 오 년 내에 그 교통사고 사망자를 이천 명 수준까지 낮추겠다, 네, 이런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보행자들이 많이 안전하시겠네요.
네, 그 이전에는 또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을 때 그때 이제 정지를 해야 되는데 이제 앞으로는 횡단보도를 건너지 않고 있을 때 딱 횡단보도 앞에 서 있을 때도 일단은 좀 정지하는 게 네, 그렇게 좀 필요해 보입니다.
음. 이미 미국은 한 이게 이삼십 년 전에 이랬어요.
아, 그래요?
제가 미국 가 있을 때.
네.
예.
아무래도 좀 보행자가 먼저 네, 편하게 갈 수 있도록.
보행자 서 있으면요, 안 건너고 서 있어도 잠시 멈춰야 돼요.
네네.
근데 안 건너겠다는 의사 확인하면 이제 딱 가면 되는데 서 있기만 해도 서야 돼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화산, 지진, 심상찮은 환태평양 불의 고리.
네, 그 필리핀의 한 화산이 큰 폭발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필리핀 중부에 있는 알바이주에 있는 마욘 화산이라고 하고요.
오,
이십삼 일 현지 언론에 따르면 지금 화산의 분화구에서 화산재가 삼 킬로미터까지 치솟았다고 하고 어, 용암도 칠백 미터 상공까지 이제 치솟은 상태라고 합니다.
오,
그래서 어, 아마 오늘 중에 대폭발이 있을 수도 있다. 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예, 필리핀 재난당국은 경보 수위를 그 폭발 임박, 그러니까 사 단계로 상향 조정하고 반경 구 킬로미터 인근 주민들을 다 대피를 시켜서 이 대피 인구만 오만 육천 명에 지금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 필리핀 화산뿐의 문제는 아닌데요.
오호,
이게 미국 알래스카주 코디악 섬에서 그 이백팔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해저에서 그 현지 시각으로 이십삼, 이십삼 일 영 시 삼십 분쯤에 그 규모 칠 점 구의 강진이 발생을 했고요.
와,
그 인도네시아 자바섬 남부에서도 규모 육 점 사의 강진이 발생을 했습니다.
와,
그리고 이십삼 일 오전에는 일본 군마현 북서부의 어, 모토시라네 산이라는 곳에서 분화가 발생을 했는데요. 이 산이 삼천 년, 삼천 년 만에 분화가 이루어지는 거라고 해요.
와,
그래서 이 사고로 그 인근에서 훈련 중이던 그 일본 자위대 대원 한 명이 숨지기도 했고요.
우와, 어머,
근데 이 지역이 모두 그 환태평양 조산대, 그러니까 불의 고리라고 불리는 바로 그 지역이라고 합니다.
와,
그래서 이쪽에서 지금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 좀 이런 그 얘기들도 나오는데 이 아직 잇따라 발생한 지금 이런 재난들에 대해서 원인이 정확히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와. 그 원인을 취재해 오셔야죠.
네, 제가 과학, 과학 문송합니다. 제가 <laughs> 문과여서 과학의 영.
우와. 근데 지금 이게 웃으면서 얘기할 게 아닌데요. 심각한데.
좀 아무래도 좀 그 좀 공포스럽죠.
근데 왜 웃으면서 얘기해요?
이게 방금 웃기셔서 네, 죄송합니다.
와, 와.
근데 그 일본 같은 경우도 그 이 환태평양 그쪽인데, 네, 환태평양 조산대, 네, 그쪽에 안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랑 굉장히 가깝잖아요.
환태평양 불의 고리. 예.
그래서 네, 사실 그 만약에 이 이른바 이제 불의 고리라는 곳에서 여러 가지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있으면은 우리나라도 그렇게 안전지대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어서
음. 근데 어떤 당처럼 이렇게 공포 마케팅을 하려고 그래요?
또 공포 마케팅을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어, 조심을 한다고 뭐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어쨌거나 아직은 뭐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으니까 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조, 조심하자. 음. 와. 정상근 기자님 목소리도 좋으시고 말씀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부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크. 희망이야님.
말씀을 잘하시고 읽, 읽기도 잘해요.
저에게 희망이 돼주셨어요.
지금은. 지금 막, 지금 막 읽잖아요.
<laughs>
읽는 것도 잘해. 저는 읽, 읽는 걸 못해요, 진짜. 근데.
아, 그래요? 네.
예, 못 읽어요.
네, 저는 잘 읽습니다.
예, 저는 창의력이 좋아서 그런가 봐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인사하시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어, 이 부 삼별 시도로 돌아옵니다. 채널 고정하소서.